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구 대지부동산 대표 이성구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신풍면에 위치한 잘 수리된 넓은 주택과 넓은 텃밭이 있는 물건을 살펴보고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신풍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의 거리이며 수리치골 성모 성지가 자리한 동네로 천주교 교인들의 성지이며 수녀님들이 모여 생활하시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 매물은 2차선 도로 옆에 자리하고 가까이 다른 분들의 주택은 없는 모습입니다. 주택으로 사용하는 건물은 예전 음식점으로 사용하시던 건물로 건축물 대장상에는 주택이 아닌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시골의 한적한 모습으로 누구의 방해 없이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매물의 이 자리는 예전 음식점으로 사용하시던 건물과 그에 딸린 토지를 매입하시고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여 넓은 주택으로 꾸며놓은 매물입니다. 신풍면에서 청양 방면으로 이어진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넓은 밭자리도 있는 매물입니다. 가까이 다른 분들의 주택이 없는 곳으로 한적한 시골의 풍경이 있고 토지의 방향은 동쪽을 향하고 있으며 도로 건너 산 아래편에 소축사가 있습니다만 이 자리에서는 특별한 영향은 없습니다. 토지 경계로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계곡도 있고 그 물길 위에 작은 정자도 설치하시어 사용 중이며 뒤편으로는 논과 밭으로 이어진 모습이고 뒤편 산 아래에도 농막이 한 채 있는 모습입니다. 이 자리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이 답인 밭자리는 711평이며 주택이 있는 대지의 면적은 151평이고 건물의 건평은 58평입니다. 이 건물은 1997년에 지어졌으며 대장상 주 용도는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을 주택으로 개조하고 꾸미기 위해 비용이 많이 소요된 것이 문제이지만 실내는 어느 화려한 주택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는 모습입니다. 방 3칸, 화장실 2칸, 주방, 넓은 거실, 드레스룸 등으로 꾸며졌으며 어느 호텔의 라운지처럼 멋진 분위기가 있고 손댈 곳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주택 뒤편에 저온 창고도 만들어 놓고 사용하고 있고 슬라브 옥상은 지붕을 씌워 놓아 방수의 문제도 없습니다. 711평의 넓은 밭자리가 있는 물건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여러 작물을 심고 가꾸기 충분한 면적이 있는 모습입니다. 토지와 경계로 구거가 있고 깨끗한 물이 사철 끊이지 않고 흐르는 모습도 있습니다. 영상을 잘 살펴보시고 이런 넓은 집과 넓은 밭을 잘 활용하실 좋은 계획이 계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공주시 신풍면에 위치한 한적한 시골 동네에 넓은 밭자리와 넓은 주택이 있는 물건을 살펴보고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신풍면에서 청양 방면으로 이어진 2차선 도로변 바로 옆에 위치한 자리이고요. 이 자리 가까이에는 원주민들의 주택도 없이 한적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과 넓은 텃밭이 있는 물건입니다. 이 동네는 신풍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이고 근처에 수리치골 성모 성지가 있는 곳으로 천주교도인들에게는 성지로 이름난 곳입니다. 오늘 토지 경계로 해서 철조망이 치어져 있는 모습이고 이 밭자리와 옆편 산 쪽으로 경계로 해서 산 위에서부터 흐르는 시원한 계곡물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고 주변에 민가도 없고 조용하고 한적한 자리입니다. 도로 건너편 앞쪽에 산 아래쪽으로 해서 소축사가 있습니다만 이 자리에서는 큰 영향이 없다고 하십니다. 오늘 매물의 이 건물은 1997년에 조적조 구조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현재는 이 건물을 주택으로 개조하시어 사용하고 계신데 현 대장상에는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실내를 아주 잘 꾸며 놓은 모습으로 넓은 별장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 건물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계곡이 흐르는 시원한 풍경도 있고 조용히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잘 갖춰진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슬라브 지붕은 방수의 목적으로 기와로 지붕을 씌워 놓은 모습이고, 그 아래쪽에 문을 달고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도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이 있는 뒤편에 저온 저장 창고도 있는 모습이고, 시골 생활을 하시는데 부족함이 없이 설비가 갖춰진 모습입니다. 이 711평의 밭자리는 지목은 답입니다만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밭으로 사용하고 계신 모습이고, 밭 가장자리에는 여러 종류의 과실수도 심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 주택은 건평이 58평으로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방 3칸에 화장실 2칸, 다용도실, 주방, 별도의 드레스룸도 있는 모습입니다. 이 자리에 건평이 넓다 보니 특히 거실은 넓게 꾸며졌으며 이 자리에서 앞마당이 훤히 내려다 보이게끔 넓은 유리창으로 벽면이 설치되어 있어 바깥 풍경을 바라보면서 쉴 수 있는 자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곳이 주방의 모습이고 식탁과 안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상당히 넓고 깨끗하게 잘 꾸며 놓았습니다. 이곳은 손님이 오실 때만 사용하는 방 한 칸입니다. 주방과 거실 옆쪽에 있는 이 방도 침실로 사용하고 있고 한편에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이곳은 별도의 드레스룸입니다. 이것도 침실로 사용하는 방 한 칸이고 붙박이장이 딸려 있고, 이 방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음식점으로 사용하시던 건물을 개조해서 주택으로 꾸민 모습이고 실내는 어느 호텔의 라운지처럼 화려하게 꾸며진 모습입니다. 어느 곳 하나 손댈 곳 없이 청소만 하시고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신풍면 한적한 시골 동네에 위치한 넓은 텃밭과 잘 꾸며진 주택이 있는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을 잘 살펴보시고 이런 자리를 잘 활용하실 좋은 계획이 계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공주시 신풍면에 위치한 주택으로 잘 꾸며진 건물과 넓은 밭자리가 있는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깊은 시골에 위치한 한적한 자리로 나만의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조용한 곳입니다. 주택이 아닌 상업용 건물을 주택으로 리모델링하여 화려하게 꾸며진 모습으로 언제든 입주 가능한 조건입니다. 주택으로 개조 비용이 많이 소요되어 다른 물건에 비해 가격이 비싼 편이지만 실내의 모습은 환상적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